참 또 이렇게 또 칠성하면서 또 우리 또 용하다는 선생님이 나를 또 이렇게 오라고 하니까 이야, 유명하시긴 하네. 김현철의 1분 논평입니다. 아니 근데 우리 선생님이 단아하시고 고우시다.
텔레비에서만. 아, 네. 아유, 감사합니다.
예.
<laughs> 한복 입은 여자들 다 그래요.
그래요?
<laughs> 네네네.
아, 영부인 앉아 계신 줄 알았어요, 저.
아, 그렇게까지요?
예.
<laughs> 영광입니다.
예.
네네네.
예. 아니 제가 이제 그 일을 한 지가 정확히 이제 뭐 10년 정도 됐어요.
네네네. 오래 하셨네.
그죠.
오, 오, 오.
실제 오케스트라를 이렇게 창단을 해서 지자체 공연을 초청을 받아서 다니고, 혹은 내가 또 이제 그저 큰 이제 제작비를 들여서 공연도 하고 이러는데, 제 스스로도 그렇고 남들도 그렇고 사실은 불가능한 부분이거든요, 이거는.
네네. 어, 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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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 그치, 그치. 쉽지는 않죠.
예.
접하기가.
저는 뭐 전공자도 아니고 그렇다고 해서 음악을 체계적인 교육을 받아도 그죠, 뭐 지휘자 하기가 힘든데 뭐 지휘를 하게 됐잖아요.
어, 어, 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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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,
근데 사실 이제 노력은 많죠, 숨은 노력이.
음, 어, 음,
그러다 보니까는 제가요, 그 지금 이제 지금 데뷔가 뭐 30년 딱 됐는데, 30년 전에 인터뷰 뭐 기사도 있는데, 나중에 제가 뭐 클래식을 좋아해서 실제 오케스트라를 이렇게 좀 만들어서 제가 직접 지휘를 한번 해보고 싶습니다라고 한 30년 전에 인터뷰를 했더라고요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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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,
그래서 많은 사람들이라든지 뭐 구독자라든지 뭐 독자들, 팬이 많지는 않은데 그분들이 야, 저 사람은 진짜 자신의 꿈을 이루고 사는구나, 정말 행복한 사람이구나, 이렇게 이제 얘기는 해주는데, 아무래도 뭐 그죠, 뭐 가장의 무게가 있으니까 옛날 뭐 개그맨 때보다는 많이 못 보니까 그게 조금 지금 큰 고민이에요, 사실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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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렇죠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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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꿈은 이루어진다 그랬어요?
예, 이루어진다 그랬죠?
그렇죠?
예.
근데 지금 꿈이 이루어지고 있어요, 없어요?
이루어졌어요.
이루어졌죠. 그렇죠?
이루어졌어요. 예.
이제 꿈이 이루어졌으면 그 다음에 뭐가 올 것 같아요? 부는 이제 따라오는 거야. 이제 부수적인 거 부가 지금 따라오는 거야.
그래요? 네.
우리 현철 씨가 쉽게 말하면 지금 사주에 예술의 혼이 사주가 있어요. 오락부장이 맞는다는 것도 예술의 혼이 있기 때문에 지금 지휘자도 사주 팔자 안에 있어.
<laughs> 예.
그동안에 밑바닥을 싸놨던 게 있었잖아. 그나마 싸놨기 때문에 김현철의 이름이 있었어. 그리고 현철 씨가 뭐가 있냐면 어차피 뿌리를 뽑고 가장이라는 의미도 있지만 해야 되니까 책임감이라는 게 있잖아. 책임감이 되게 강해요. 책임감이라는 거 그거에 내가 잘못하면 못하니까 죽기 전에. 근데 내가 볼 때는 엄청나게 공부도 많이 해야 돼, 이게.
공부 많이 했죠.
근데
40년을 혼자서 했는데요, 공부를.
그러니까 잘 들어요. 근데 혼자서 하는 게 아니라 전문적인 교육을 받아서 해야 되는 상황인데 우리 현철 씨는 거기가 부족하다는 얘기야.
예. 맞아요. 맞아요, 맞아요. 예.
정말로 보면 혼자 터득해서 올라오는 검정고시 시험 본 거와 선생님한테 다 교육받고 정말로 정통적으로 받은 거하고 얻은 게 차이가 많이 나요.
그렇죠.
차이가 많이 나죠.
예. 그럼요.
그래서 지금 제가 조금 아직도 아쉬운 부분이 있다면 내가 혼자 터득해서 잘 올라서 하기는 하는데 많이 부족하게 보일 수 있기 때문에 아무래도 그래도 전문적인 사람들한테 좀 더 정확성 있게 배워서 또 한다 그러면 우리 현철 씨가 정말 높아지는 사람이 좋다고 봐요.
인정하죠, 그건 제가. 예. 예. 맞아요. 아, 선생님, 나 진짜 전곡을 찔렀는데, 선생님, 제가 한번 그 고민 때문에, 예, 학교를 한번 갈까도 생각했어요.
네. 가세 자존심 상하지 말고 정말
음대를.
만약에 더 좀 욕심을 낸다면 내가 볼 때는 그쪽으로 좀 더 잘하는 선생한테 일대일로 교육을 받아서 하면 괜찮을 것 같아.
예.
지금 물 들어오게 노져라 그랬어. 지금 물이 들어왔단 말이야.
물이요? 안 들어왔어.
아, 물 지금 들어오고 있어. 물 들어올 때 노를 저어야지.
그래요?
물이 있을 때 노져야지. 물이 없을 때 노를 주면 이게 돼? 도움을 주는 사람들이 물이 들어온다는 얘기야. 아, 그렇지.
아, 좋은 사람은 왔어요?
현철 씨 그러면 내가 도와줄게. 와서 오늘 좀 배울래?
그런 사람들이 몇 명 있어요.
교수들. 그분들이 귀인이 그분이 나한테 물이라는 거야.
예.
지금 현철 씨는 쉽게 말하면 너무 힘든 삶을 살아왔어. 나는 살아보려고 하는데 요즘 말로 왕따, 미움, 또 따돌림, 이게 사주 안에 들어있어. 그래서 나는 한다고 열심히 열심히 뛰는데도 자꾸 뒤에서 쓴소리가 나와. 그래서 내가 현철 씨 보면 속상해.
참 희한하네.
속상해. 내가 부족한 게 있든 없든 많이 크면 어떻게 되겠어. 더 좋았을 건데 그거조차가 뒤도 안 받쳐주고 살아올려니까 너무 힘들다는 얘기야.
선생님, 금수저, 흙수저 얘기하잖아요.
응, 응,
우리 아버지 엄마는 수저 자체도 없었어.
응.
그냥 흙이라니까, 흙.
그러니까 내가 그 얘기를 하니까 그래서 안쓰럽다는 얘기야. 현철 씨를 보면.
어렸을 때요, 저는요, 간식을 먹어본 적이 없어요.
응.
우리 집에 가난해서 김치 먹었어요. 김치. 오징어 있죠, 오징어. 오징어, 마른 오징어 우리 때 먹잖아요. 대학교 1학년 때, 서울예전 1학년 때 오징어 처음 먹었어요.
우리 집 좀 오지, 우리 집 좀 오지 그러면 생선 많은데.
20살 때. 그놈의 오징어를 20살 돼서야 먹어본 사람이에요.
<laughs> 그래서 현철 씨를 보면 여기까지 올라오려니까 굉장히 많이 힘들었던 시절이 계속 꾸준히 가다 보면 그 빛을 볼 수 있어요. 처음서부터 첫 숟갈을 배부르지 못한다 그랬잖아.
예. 오늘 진짜로 너무 좀, 그죠? 좋은 말씀을 해주셔가지고 제가, 그죠? 큰 힘도 나고, 그럼 제가 앞으로 뭐 또 이렇게 특별히 뭐 조심해야 될 거, 예, 예.
올해 같은 경우는 낙마사락이고 육해살이라는 게 사조리 현철 씨한테 들었어요. 육해라는 것은 내가 몸에 칼을 대는 형국.
육회요?
그러니까 여기 장기가 안 좋았어? 내가 병원에 갔는데 나 용종이 있대. 나 용종 떼어내는 거 그것도 육해살이 들어있어서 잘 들어요.
용종 많이 뛰어요, 저. 매년 뛰어요.
근데 끝까지 들어봐요.
어,
용종이 많기도 하는데 위험 부담이 있는 게 뭐냐면 검진 혹시라도 이런 말하면 죄송스럽지만 암의 존재가 분명히 올 수가 있는 사람이 현철 씨야.
어, 어허, 예,
그렇기 때문에 정기검진은 잘해야 돼.
하하, 예.
지금 몸에 육해가 들었으면 용종을 참 많이 띄게 돼 있어요. 지금 많이 띄어요.
용종 매번 뛰어요.
그래서 전립선 쪽, 대장 쪽 이쪽에 많이 심해요. 그래서 용종을 많이 떼어내는 것도 될 수가 있고요. 또 낙마사라는 건 내가 교통사고가 나든 이런 것이 낙마살이야.
낙마요? 며칠 전에 교통사고를 당했거든.
이거 근데 이게 또 있어요. 잦아요.
또 있어요?
네. 왜 그게 들어왔느냐.
응.
갑진년과 을사년에는 개띠는 상충과 원진살이 들어서 나는 가만히 있는데 누가 와서 푹 친다든가.
요번에 그랬어요. 어.
올해하고 내년에 원래 그런 해예요. 그래서 매사 사람들한테 말할 때 말조심을 좀 해주시면 더 좋고, 아까 제가 말했던 용종 같은 게 심한데 그게 암의 초기에 일기, 연기가 올 수 있는 것도 있기 때문에 위, 간, 위가 상당히 안 좋게 보입니다.
위.
장, 대장, 그쵸?
아, 불규칙한 식사를 하니까, 예.
위. 그래서 위가 간 쪽에 약간의 그 아까 연기 초기도 올 수 있으니까 조심해야 돼요. 누가 암인 사람 있는 거예요?
아버님이 암이셨는데 나으셨죠?
지금 현재도 무슨 암으로?
위암.
그렇죠.
예.
제가 아버지가 보여서 지금 위암 얘기한 거야.
희한하네. 아버님이 위암으로 그래도 수술이 잘 돼서 고비를 또 넘기신 거.
위가 간에서 그런다니까. 그러기 때문에 현철 씨도 외는 아닐 거야. 항상 매사 조심, 검진 자꾸 하세요.
아, 피곤해요. 항상 간이 잘 해독이 안 돼서 그런지.
그리고 아니 그리고 간이 무지하게 약해요. 그래서 현철 씨가 피곤과 과로가 세요. 간이 많이 안 좋아요. 그러니까 금방 피곤을 느껴요.
아, 선생님 잠시만요.
그래서
예민해가지고 요것만 내가 주름이 또 예민하다니까 나.
<laughs> 알았어.
이게 말이야, 저 피부 그런 게 때문에 간이 안 좋아진다니까. 그게 피부 아 예민하다니까 자꾸 그랬어요.
이거 예, 예. <laughs> 자,
예.
내가 기운을 주는 거야.
예.
힘을 주는 거야. 자, 손금을 보는 거야.
예. 아, 잠깐만요.
뭐 이렇게 생각을 많이 해?
생각 진짜 많아요, 저.
아우, 손금을 보니까 그냥 자나깨나 생각이야.
예.
근데 생각하다가 털어버리면 그냥 갖다 버리네. 내가 우리 현철 씨 갑진년 지금 쥐자 이거 해서 아주 기운 팍팍 넣어서 아주 좋은 일 많이
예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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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받아, 받아, 받아. 받았어, 받았어, 받았어. 아유, 고맙습니다.
네.